완치 선언합니다. 일. 닉네임 이 또한 지나가리라. 이름 김 땡땡 영. 이. 성별 여성, 나이는 오십사 세, 직업은 공무원입니다. 삼. 자신에게 말더듬 말막힘 증상이 나타난 최초 시기는? 답변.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친구가 말 더듬는 것을 보고 따라하다가 말더듬이 시작된 것 같습니다. 사. 교정을 받기 전 자신의 말더듬 말막힘의 중증 정도는? 답변. 말더듬 증상은 없었지만 말막힘 증상이 있었습니다. 특히 간단한 발표는 할 수 있지만 앞에 나가서 시나리오나 회의진행, 회의서류 전달 등을 말막힘으로 인해 할 수 없었습니다. 오. 교정을 받기 전 평소 말더듬이나 말막힘이 생길 때 이 차 증상이 나타났었는가? 또한 나타났었다면 이 차 증상은 신체의 어느 부위에 어떤 증상으로 나타났었는가? 팁! 이 차 증상이란 말더듬이나 말막힘 등이 발현할 때 손바닥을 두들기거나 혹은 발이나 발가락을 조금씩 움직이거나 혹은 얼굴을 찡그리거나 입을 실룩거림 등의 행위가 수반되는 경우를 말합니다. 답변. 이 차 증상은 없었습니다. 육. 교정을 받기 전 평소 대화할 때 자신의 발음 상태는 어떠했는가? 혹 타인으로부터 지적을 당한 적은 있었는가? 답변. 말막힘 증상이 있다 보니까 말을 빨리 하게 되고 그렇다 보니까 발음도 상당히 부정확하게 된 것 같습니다. 주변에서 무슨 말을 했는지 물어보는 사람이 많았습니다. 칠. 교정을 받기 전 지난날 말더듬이로서 살아온 삶의 여정. 생각나는 대로 써주세요. 답변. 한마디로 자존감이 아주 낮은 상태로 살아온 것 같습니다. 발표에 대한 두려움, 보고에 대한 두려움, 혹시 말을 하다가 갑자기 막힘이 나오는 것이 아닌가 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 등 정말 말에 대한 두려움이 너무 많아서 사회생활도 제대로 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많은 꿈도 포기하게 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밝은 성격이 아니라 항상 수동적이며 말막힘으로 인해 말을 잘 하지 못하다 보니까 의견 제시도 못하고 뭐 제대로 된 삶을 살았다고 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.
팔. 완치하기까지의 과정을 다음을 보고 기록합니다. 질문. 혹 과거에 언어치료소, 스피치 학원 등에서 교정을 받은 적이 있는가? 답변. 없습니다. 질문. 휴에게 정기교정을 받았는가? 답변. 네. 질문. 정기교정 시작 후 교정 횟수 몇 회 만에 완치됐는가? 답변. 이십 회. 질문. 대략 일주일에 며칠간 훈련했는가? 휴복식호흡, 휴호흡, 심리, 행위훈련 포함. 답변. 특별한 일이 없으면 일주일간 칠 일 매일 연습을 하였습니다. 답변. 대략 하루에 몇 시간 훈련했는가? 직장인이다 보니 시간이 일정치 않아서 짧으면 한 시간, 많게는 두 시간 연습을 한 것 같습니다. 질문. 완치 후 대면 대화 및 전화 대화 시 자신의 말더듬, 말막힘, 그리고 호흡, 그리고 발음 등의 상태는 어떠한가? 자세히 써주세요. 예를 들어 가족이나 친구, 타인 등과 대화할 때 등. 답변. 말더듬, 말막힘 현상은 없어졌고 말 속도로 이전과 비교해 볼 때 교정 후 대화를 함에 있어 말을 여유 있게 함으로 못 알아듣는 경우가 많이 사라졌습니다. 질문. 완치 후 현재 자신의 심리 상태는 어떠한가? 자세히 써주세요. 답변. 대화를 할 때 자신감이 생겨 목소리가 힘이 실리기 시작했고 친구들 및 주변 사람들을 만날 때 교정 전보다 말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. 질문. 완치 후 현재 자신의 성격은 적극적이고 외향적으로 변했는가? 자세히 써주세요. 답변. 네, 모든 일에 적극적이며 외향적인 성격으로 변했습니다. 질문. 혹 완치되기 이전의 자신의 성격으로 돌아가고 싶은가? 답변. 아니요. 꿈에라도 절대로 돌아가고 싶지 않습니다. 질문. 정확한 방법, 정확한 훈련, 그리고 정확한 교정 등이 완치의 지름길이었음을 확신하는가? 답변. 네, 확신합니다. 질문. 휴 또는 회원님들께 권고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읽는 분들을 위해 자세히 써주세요.
답변. 말더듬으로 사십여 년 가까운 삶을 살아왔으며 완치를 하고 싶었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하던 중 이번에 정말 고치지 않으면 안 된다는 마음으로 훈련을 하게 되었습니다. 꼭 고치고 말겠다는 신념으로 매일 꾸준히 수업을 듣고 노력한 결과 좋은 성과를 얻었다고 생각합니다. 아무리 교육을 듣고 연습을 많이 해도 반드시 고치겠다는 자신감이 없으면 고칠 수 없으므로 다들 자신감을 가지고 용기를 얻기 바랍니다. 그러면 고칠 수 있습니다. 그날을 위하여 땡땡땡땡 완치를 축하드리고요. 아래에 출처를 기록하였습니다.